먼저 첫 번째, 휙! 와, 너무 예쁘지 않아? 와, 컬렉션 너무 만족스러워. 저번 영상에서 제가 레고 기부를 하고 나서 이 장식장이 지금 텅 비었습니다. 오늘은 이 장식장에다가 새로운 레고를 채울 겁니다. 바로 우주 테마죠. 제가 어릴 적에 우주에 대한 동경이 정말 엄청났거든요. 그래서 집에 우주 관련 책이 하나가 있었는데 걔를 진짜 수십 번도 더 봤습니다. 막 나중에는 너무 너덜너덜해져 가지고 이렇게 잡고 있으면은 책 표지가 막 떨어지고 막 이랬어요. 그래서 그 추억을 살려서 여기에 우주 레고를 전시를 할 생각입니다. 근데 제가 사실 스타워즈 레고를 이미 모으고 있었거든요. 그래서 이 위쪽으로 똑같은 세트를 다 같이 갖다 놔도 되지만 그렇게 하지 않고 전통적인 레고 세트를 추가할 겁니다. 먼저 첫 번째, 휙! 무려 한 시간이나 걸렸습니다. 어, 거의 공중분해 되다시피 다 분해가 돼서 이 부분만 빼고, 제가 잡고 있었던 부분만 빼고는 거의 다 다시 재조립을 했습니다. 어, 약간 관제탑에서 얘가 이제 막 발사가 될 때 막 그 발사가 실패하면 막 너무 아쉬워하는 모습이 영화 보면 이런 거 나오잖아요. 어, 그걸 간접 체험했다 <laughs> 라고 생각이 됩니다. 자, 그래서 좀 길고 길었습니다. 제가 오늘 첫 번째로 컬렉션에 추가할 레고가 바로 이 새턴 오 호기입니다. 천구백육십구 년 칠월 십육일 새턴 오 호가 달 탐사를 위해 발사됩니다. 이 로켓은 총 삼 단으로 이루어져 있으며 총 추진력은 삼천사백육십 톤입니다. 한국형 발사체인 누리호의 아홉 배에 달하는 추진력이죠. 레고도 삼 단 로켓을 잘 표현했습니다. 자, 이거를 제가 분해를 해볼게요. 어휴, 조심해야지 이거. 아, 어! 자, 이 부분이 일 단입니다. 여기 부분이 분리가 되고 여기 부분, 예, 요렇게가 이 단, 그리고 요렇게가 삼 단입니다. 각 레고 로켓들이 실제 로켓과 아주 흡사하게 만들어졌습니다. 그동안 수많은 로켓들이 우주로 발사가 됐는데 왜 레고는 이 새턴 오 호기를 표현을 했을까요? 그 비밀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삼 단 로켓의 가장 윗부분에는 안쪽에 달 탐사를 위해서 들어간 달 탐사선이 들어있습니다. 이 달 착륙선을 타고 인류가 최초로 달에 가는 위업을 달성했습니다. 당시 달에 최초로 내린 닐 암스트롱이 한 명언이 있습니다.
That's one small step for man, one giant leap for mankind.
닐 암스트롱이 여기서 내릴 때 얼마나 그 말을 되뇌었겠습니까? 아, 이거 실수하지 말아야지. 왜냐면 전 세계에 방송이 되는 걸 지금 얘기를 해야 되는 거죠. 역사적인 순간인데. 그래서 절대로 틀리면 안 되기 때문에 아마 그 우주선을 타고 가는 내내 계속 생각을 하지 않았을까? 외우지 않았을까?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또 유명한 장면이 있죠. 바로 미국 국기를 달에 꽂는 장면입니다. 이 장면도 레고로 표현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마이크로 미니피규어와 이 미국 국기가 프린팅된 투명한 타일을 이용을 해서 이렇게 그 장면을 표현을 해줬습니다. 그리고 귀환했을 때 이 우주선이 바다에 떨어진 모습까지도 이렇게 표현이 되어 있어요. 근데 제가 문워커잖아요. 그래서 개인적으로는 그 달에서 진짜 문워크를 하는 장면이 여기 표현되었으면 참 좋았을 것 같습니다. 달은 지구 중력의 육분의 일이기 때문에 문워크를 하면 이렇게 됩니다. 이게 진짜 문워크예요. 만약 그런 모습까지 표현을 하고 싶으시다면 큰 사이즈의 아폴로 십일 호가 있습니다. 걔를 구매하시면 됩니다. 걔는 미니 피규어 스케일이기 때문에 조금 더 다양하게 표현이 가능해요. 자, 이제 이 새턴을 여기에다 전시를 할 건데 지금 보시면 얘가 길이가 일 미터예요. 그래서 엄청나게 길잖아요. 그래서 요 중간쯤에 들어가면 조금 그럴 것 같아서 요 맨 위에다가 전시를 하려고 합니다. 이제 새턴을 이렇게 눕혀서 전시를 해 주시면 짜잔! 맨 윗줄 전시가 끝났습니다. 이렇게 새턴 오 호기를 갖다 놓으니까 그냥 이 위쪽이 다 꽉 찼습니다. 자, 이제 이 두 번째 칸을 놓을 건데 이 두 번째 칸도 이 새턴과 아주 연관이 깊은 레고를 갖다 놓을 겁니다. 바로 로켓 발사 센터입니다. 엥? 로켓 발사 센터가 새턴이랑 연관이 있다고? 의아하시죠? 이거는 단순히 로켓을 발사하는 걸 디오라마 하기 위해서 만든 세트가 아닙니다. 바로 아르테미스 프로젝트를 표현하고 있는 레고이기 때문이죠. 아르테미스는 아폴로 후속 달 탐사 프로젝트입니다. 아폴로 때와 다른 점은 달을 탐사만 하고 돌아오는 게 아니라 달에 우주기지를 건설한다는 목표가 있죠. 결국 달뿐만 아니라 화성이나 다른 외행성을 탐사하는 베이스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름도 아르테미스입니다. 아폴로와 아르테미스는 둘이 남매기도 하지만 아르테미스가 달의 여신이기도 하거든요. 그래서 새턴 오 호기랑 꼭 같이 전시를 해야 됩니다. 레고로 표현된 아르테미스 로켓도 실제와 정말 똑같이 표현됐습니다. 그리고 로켓 말고도 발사대, 천문대, 관제탑, 그리고 차량들이 있습니다. 이 레고에는 여러 가지 특징이 있지만 제가 주목할 만한 것 딱 두 가지만 말씀을 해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는 이 발사대의 기믹입니다. 발사대의 옆부분을 보면 이렇게 우주인들을 이제 탑승할 수 있도록 올려주는 엘리베이터가 있습니다. 이렇게 제가 톱니를 감으면 이렇게 엘리베이터가 올라오고요. 반대로 풀면 엘리베이터가 이렇게 내려갑니다. 자, 그렇게 해서 엘리베이터 끝까지 이렇게 딱 올라간 다음에 제가 얘를 돌리면 <laughs> 이러면서 여기가 바로 조종석이에요. 자, 보세요. 제가 얘를 이렇게 딱 열면은 요 안쪽에 조종석이 있습니다. 이제 여기 이렇게 타는 거예요. 너무 귀엽지 않아, 이런 표현? 자, 그리고 그 밑을 보면 연료주입구가 있습니다. 여기를 제가 이렇게 분리를 하죠. 이렇게 분리를 하면 안쪽에 <laughs> 연료통 들어있어. <laughs> 빼면 이렇게 발사가 되는 거고, 이렇게 똑같이 이렇게 꽂으면 딱 연료주입구에 맞게끔 들어가 있는 거죠. 아, 대박이다 진짜 이거. 두 번째는 바로 이 광물입니다. 요 광물을 보면 안쪽에 약간 얼음 같은 결정이 있고요. 이렇게 보면 뭐 미생물 같은 게 있는 느낌으로 표현이 되어 있습니다. 근데 이게 왜 특별한지 이유를 알려드리겠습니다. 매번 로켓을 발사하는 레고 시티 세트를 보면 뭐 흙이나 암석 같은 건 원래부터 있었어요. 근데 이렇게 직접적으로 월석을 표현한 건 처음입니다. 심지어 그것도 이유가 있습니다. 달 표면의 유리 조각에서 수천억 톤의 물을 추출할 수 있을 것 같다는 연구 결과가 나왔기 때문이죠. 게다가 물 말고도 달의 표토에는 헬륨 쓰리라고 불리는 엄청난 에너지 자원이 백만 톤 이상 있는데, 이것만 가져오면 인류 전체가 한 일만 년 동안 에너지 걱정을 안 해도 된다고 합니다. 그래서 강대국들이 그렇게 앞다퉈 우주를 탐험을 하려고 애를 쓰고 있는 거예요. 그런 현실적인 부분까지도 표현이 되어 있는 것이기 때문에 아주 특별한 돌멩이입니다. 이게 그냥 들어있는 게 아니에요. 제가 우주 덕후라서 어, 너무 디테일하게 설명한 게 아닌가 싶긴 합니다. 여러분들 이런 거 별로 안 궁금하죠? <laughs> 자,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자, 이제 이 레고를 전시를 하겠습니다. 어? <laughs> 이거 망했다. 아르테미스호가 너무 높아갖고 이거 장식장에 안 들어가네. 하... 여러분 잠깐만 기다리세요. 짜잔! 드디어 완성했습니다. 아폴로 새턴과 아르테미스 세트를 완성을 했습니다. 자, 이제 그 밑에 요 세 번째 칸을 채우겠습니다. 거기에 들어갈 레고 바로 은하계 탐험가입니다. 천구백칠십구 년에 인기가 있었던 클래식 우주선을 다시 리뉴얼한 것이죠. 그래서 옆에 보면 엘엘 구백이십팔이라고 써있는데 요게 레고랜드의 줄임말이고 구백이십팔은 당시 세트 번호라고 합니다. 이게 당시 세트에도 똑같이 옆에 이렇게 레터링이 되어 있었어요. 게다가 미니 피규어도 옛날 느낌 그대로 나왔습니다. 심지어 이 로봇도 그때 당시 나왔던 거랑 똑같이 생겼어요. 앞서 소개한 새턴이나 아르테미스 같은 경우에는 진짜 있는 우주선을 그렇게 만든 거고, 얘는 레고식으로 재해석한 우주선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앞부분 조종석 그리고 뒷부분에는 침대가 있는데 둘 다 미니 피규어가 우주복을 입고도 탈 수 있게끔 설계되어 있습니다. 근데 제가 제일 마음에 드는 디테일은 바로 이 밑에 있습니다. 밑부분에 랜딩 기어가 있기 때문이죠. 여기 지금 보면 하나, 둘, 세 개가 있잖아요. 얘를 이렇게 쫙 펼쳐 주십니다. 이렇게 이렇게 세 개를 모두 다 펼치면 이렇게 착륙이 가능해요. 자, 그리고 나서 뒷부분을 이렇게 싹 돌리면 여기가 열리거든요. 여기를 이렇게 쫙 열면 안쪽에 차가 있는데, 자, 얘를 이렇게 내리고 얘 경사로를 쭉 뺀 다음에 탁 내리죠? 그럼 차가 이렇게 쭉 내려와요. 아, 너무 멋지지 않아? 이런 기믹? 여기까지는 여러분들도 많이 아시는 디테일입니다. 제가 근데 여기까지만 말씀을 해드리면 문워커가 아니죠. 제가 숨겨진 디테일을 하나 더 알려드리겠습니다. 공식 홈페이지에서 조립설명서 검색을 들어갑니다. 거기에 레고 품번인 일공사칠구를 검색해 보시면 조립설명서가 원래대로 있는 거 말고도 두 개나 더 나옵니다.
지금 이 모습 말고도 두 가지 모습으로 추가적으로 조립을 할 수가 있는 겁니다. 하나는 이 인승 우주선이고 나머지 하나는 일 인승 우주선입니다. 아니 근데 얘는 그렇다 치더라도 나머지 두 우주선은 갑자기 생뚱맞게 왜 튀어나왔나 싶으시죠? 제가 그 이유를 알려드리겠습니다. 당시에 그 우주선도 제품으로 나왔었기 때문이죠. 그걸 리뉴얼한 제품도 조립을 할 수 있게 해준 겁니다. 어때요 여러분? 대박이죠? 그래서 얘를 세 개를 사죠? 그러면은 우주 전대를 만들 수가 있습니다. 물론 그러려면, 어, 돈이 추가로 들기는 하지만, 어, 제가 나중에라도 꼭 그렇게 한번 다 완성하면 여러분들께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전시를 해보겠습니다. 여기다가 이렇게 넣으면 될 것 같습니다. 지금 보시면 여기가 비어 있는데 여기는 다른 레고를 둘 겁니다. 바로 블랙트론 침략자입니다. 이 제품은 정식으로 판매가 됐던 건 아니고 프로모션으로 지급됐던 겁니다. 물론 이것도 올드 레고를 리뉴얼한 것이죠. 그래서 얘를 이렇게 옆에다가 두면 하나는 탐험가, 하나는 침략자, 이렇게 세트가 완성이 됐습니다. 어우, 완벽하네요. 아직 구하진 못했지만 이 컬렉션에 저는 딱 하나만 더 추가하고 싶습니다. 바로 레고 무비에 나온 베니의 spaceship이죠. 주인공 일행이 탈출할 때 베니가 후다닥 하고 만든 우주선을 타고 탈출하는 장면이 나옵니다. 그때 적들을 물리치면서 베니가 정신나간 사람 마냥 Spaceship! Spaceship! 을 외치는데 이게 완전 웃긴 웃음 포인트입니다. 나중에 이 은하계 탐험가 세 가지 버전, 그리고 블랙트론, 베니의 spaceship까지 전부 다 모으면 와, 진짜 장관일 것 같습니다. 자, 하지만 이미 장식장이 거의 다 찼기 때문에 그렇게 다 모으는 건 아마 먼 훗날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제 지금 보시면 여기가 조금 비어 있어요. 여기만. 이제 여기를 채울 레고를 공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 <laughs> 짜잔! 아까 은하계 탐험가에 있던 하얀색 우주인이 아트 시리즈로 나온 것입니다. 제가 창작한 게 아닙니다. 아트 시리즈에 아트 프로젝트라는 제품이 있어요. 그 제품으로 우주인을 조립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이제 이거를 여기다가 두면 최종 컬렉션 완성입니다. 따라란! 맨 위에는 역사적인 새턴 우주선이 있고, 그 밑에는 이제 미래의 우주 프로젝트인 아르테미스호가 있고요. 그 옆에는 클래식 미니 피규어, 우주인 미니 피규어가 딱 있는데 걔랑 어울리는 클래식 우주 세트가 딱 있고, 그리고 스타워즈까지 밑에 완벽히 도움을 주면서 이 세트가 지금 완성이 됐습니다. 와, 너무 예쁘지 않아? 와, 컬렉션 너무 만족스러워. 여러분들도 저처럼 우주를 좋아하신다면 이렇게 컬렉션을 한번 꾸며보시길 추천을 드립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꾸미면서 옛날 생각이 정말 많이 나서 즐거웠어요. 네, 이제 영상을 마무리할 시간이 됐는데 오늘은 우주 테마니까 조금 특별한 인사를 마지막으로 저는 물러가겠습니다. To infinity and beyond! <laughs>